어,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라는 말을 했던 어, 파스칼 아시죠? 그 파스칼이라는 어, 철학자고 사상가가 어, 인간에게는 어, 두 부류의 인간만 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한 부류는 <clears throat> 자기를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의로운 사람들이고, 다른 한 부류는 자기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죄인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간혹 잘난 체 하는 사람들 보면 그냥 확 망신이나 당해라 이런 생각이 확 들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 그 잘난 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던 바리새인 이야기들 다들, 다들 아시죠? 아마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자신감이 충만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돌아볼 때 아, 나는 의롭고 거룩하다 이렇게 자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사람들과 비교해 보니 보면 뭐 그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거룩한 삶을 정말 열심히 살았던 그런 사람이기도 하죠. 그래서 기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토색하지도 않았고 불의를 행하지도 않았고 간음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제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저기 한쪽 구석을 보니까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기도하고 있는 세리가 있어요. 그 세리를 보니까 자기가 얼마나 의로운지 더 자기의 의로움이 이렇게 어, 두드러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 죄 많은 세리와 같지 않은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하고 또 기도하죠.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린다고 자랑스럽게 자기의 의를 자랑했습니다. 정말 잘난 체가 대단했죠. 그런데 그에 반해서 한쪽 구석에 세리는 가까이 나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인 채 자기의 가슴을 치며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요청하죠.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아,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니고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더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내려갔다, 이렇게 주님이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속이 시원하죠? 쌤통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 가르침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잘났고 얼마나 깨끗한가 하는 것, 그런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는 것은 그거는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차라리 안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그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깨끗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시는 예수님을 비난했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잖아요. 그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뒤이어 계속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의원이 필요한 병든 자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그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요, 간혹 이렇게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그런 성경 구절들이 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욥기를 읽다 보면 욥이 자신을 위로하러 온 친구들에게 자기 의를 막 주장하잖아요. 처음에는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찾아와서 보니까요, 이건 위로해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극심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건 위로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고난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고난이라면 이것은 분명히 죄의 결과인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라고 충고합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것이 그게 옳은 일이기 때문에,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욥, 욥이 이 친구들의 조언을 좀 받아들여서 죄를 회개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면 참 좋을 텐데 욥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친구들의 충고에 반발하죠. 그러면서 욥이 자기가 죄가 없다고, 자기는 의롭다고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전능자가 나와서 나하고 한번 내 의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자. 전능자가 누구죠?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 나와! 그런 거예요. <laughs> 나랑 한번 얘기해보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의를 막 이제 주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성경 구절을 읽으면요, 마음이 좀 불편해요.
시편도 그렇습니다. 시편을 읽다 보면 그렇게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이십육 편에서도요, 이 시인이 자기의 의를 주장합니다. 일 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그래요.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마치 바리새인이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나는 토색도 안 했고 불의도 안 했고 간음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자랑스럽게 여겼던 것처럼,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했던 것처럼, 오늘 시편에 보니까 이 시인도 나는 허망한 사람과 같이 자리를 앉지 않았습니다. 나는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자기의 의의 증거로 막 내세웁니다. 그래서 자칫 이 시를 읽다 보면 성전하러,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던 바리새인처럼 이 시인을 생각하면서 시인을 비난할 수도 있어요. 또는 우리의 마음이 막 좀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시의 어, 지은이는 다윗인데요. 사실 이 시인 다윗은 바리새인과 같이 자신의 절대적인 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마치 자신이 법정에 서 있는 것처럼 자기를 변론하는 거예요. 자신의 무죄함의 증거들을 이렇게 제시하면서 의의 재판장이신 여호와께서 다윗의 삶을 살피시고 시험하시고 조사하셔서 정말 공정하고 의로운 판단, 거기에다가 플러스 더하여서 긍휼의 판단을 내려주시기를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그러한 시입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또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또한 동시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그리스도의 구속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와 거룩을 옷 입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의롭다 이렇게 칭하시는 그러한 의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파스칼이 말한 그 부류 중에 한 부류가 있잖아요. 자기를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의인. 그치? 루터의 표현을 빌리면 루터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죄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죄인과 의인이 우리 안에서 공존하는 거예요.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은 율법을 지켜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부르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그 피로 맺은 새 언약 안에 우리를 담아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언약의 백성이 돼요. 언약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 사람의 그 속 안에 죄가 있고 없고 이런 거 하나님이 보지 않으시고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의인이다 이렇게 칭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시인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이라고 해서 사람들 우리가 자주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요. 구약의 사람들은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얻고 신약의 사람들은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틀린 이야기입니다. 구원의, 구약의 사람들이라고 해서 율법을 잘 지켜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부르시고 언약 백성을 삼으셔서 그들을 의인으로 만들어주세요. 율법은 언약 백성의 삶의 방식이지 거룩해지는 거룩함의 지침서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거룩해진다라는 그러한 법칙을 적어놓은 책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세요. 안식일도 율법의 하나죠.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면서 이 안식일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표징이다 그랬습니다. 표징이 뭔지 아시죠? 사인입니다. 표징은 사인입니다. 안식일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를 통해서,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율법을 지킴으로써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거룩해지는 것은 어떻게 거룩해지느냐? 하나님이 그 뒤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이라는 율법의 표징을 세워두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거룩하게 한다는 것을 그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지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은 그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그 표시로 존재하는 것이라는 말이에요. 율법을 지키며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사는 것은 의로워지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명찰과 같은 거예요. 표시와 같은 거예요.
율법적이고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은 그래서 나의 의를 주장하기 위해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선물로 주어진 누구의 의를 증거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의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 그게 무슨 의예요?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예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의를 바울이 이야기하죠. 구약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에서 시인인 이 다윗이 제시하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 제시하고 있는 것들은 다윗의 자기 자랑이 아닙니다. 자기 의의 주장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을 이런 이런 것들을 볼 때 하나님 증거될 수 있습니다 라고 자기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법정에서, 재판장 앞에서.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자신이 주의 인자하심 앞에 살고 있음을 고백하잖아요. 먼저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다윗이 자기 정직성을 잃지 않고 한결같이 그 정직함을 유지하고 의롭게 살 수 있었던 것은 자기가 의로워서가 아니고 고난의 폭풍우가 몰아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그의 안내자, 그의 인도자가 되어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사실을 확실하고 확실하게 믿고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다윗을 신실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신뢰하는 당신의 신실한 백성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다윗이 자기의 신실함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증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아래서 사 절에 보니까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않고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않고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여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을 증거로 이제 제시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증거로 제시하는 거죠. 이 구절을 읽어, 읽다가 보니까요, 저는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이 생각나더라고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비슷하죠? 예. 아, 시편 일 편 벌써 한 일 년 몇 개월 전에, 이 년 몇 개월 전인가요? <laughs> 제가 벌써 이십육 편이니까 한 달에 일 년에 한 열 편 정도밖에 못하니까 한 이 년 전에요. 기억 하나도 안 나실 것 같아서 <laughs> 다행입니다. 제가 또 얘기합니다. 시편 일 편 제가, 저희가 같이 상고하면서요, 복 있는 사람에 관해 이야기할 때 이런 사람들, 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이 어떤 다른 특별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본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랬더니 우리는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또 내려주시기를 은근히 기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본문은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거, 그것이 복이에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거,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얘기죠. 그런 사람들, 악인의 길을 쫓지 않는 사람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들, 오만한 자리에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들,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며 그런 삶 자체가 복이라고 그렇게 시편 일 편에서 이야기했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삶, 삶도 그렇습니다. 다윗이 그, 다윗의 그 거룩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고, 복을 받으려고, 구원을 받으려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그, 자기 그 삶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소유한 자임을 증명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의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무죄합니다. 이것을 이제 주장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다는 것이요, 곧 자신의 무죄를 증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노래하는, 노래하죠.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일을 외치고 송축하고 찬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 언약 백성의 그런 신실한 삶을 통해서 자신의 무죄를 증거하고 의의 재판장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긍휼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살고 있으면 다 하나님이 막 복 주셔야 되나요? 내가 복 받는 것, 내가 구원받는 것은요, 나의 신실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인은 자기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요청하기 위하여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이렇게 증거로 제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면밀히 살피고 시험하시기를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백성임을 이런 삶의 열매들로 확인하세요. 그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이 구절을 보면서 또 야, 완전하게 행하는 삶, 신실한 삶이 구원과 긍휼을 요청하는데 어떤 그 신실한 삶이 담보가 되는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의로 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지속적으로 증거할 것을 다짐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거를 다짐하는 거예요. 나의 거룩함 때문이 아니라 주의 긍휼히 여기심 때문에 우리가 구속함을 얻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자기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거하기 위하여 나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구 절부터 십 절을 보면요, 시인 다윗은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음이 분명해 보여요. 구 절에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손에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한 사람, 그런 불의한 사람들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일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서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거는 어떤 특정한 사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삶 전반에 걸쳐서 전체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으로 사는 데는 정말 어려움이 있습니다. 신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 자체가 고통입니다. 사실은 찬송가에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삶의 고통을 표현하는 노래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잘 부르는 노래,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그 다음에 뭐죠? 십자가 짐 같은 고생입니다. 그러잖아요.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요, 십자가 지는 것처럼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십자가를 지는 것 같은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 구원은 어떻게 오느냐? 육체적인 힘이나 다윗 같은 경우는 왕이잖아요. 왕으로서의 가지는 그 건구, 견고한 권력이나 아니면 재물의 힘이나 개인의 경건이나 의, 이런 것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택하셔서 세운 자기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부터만 오는 것을 다윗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잖아요. 다시 한번 하나님 백성의 증거로서 자기의 그 완전한 삶, 거룩하고 신실한 삶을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그 하나님의 긍휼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어려운 삶을 살죠. 신자로 사는 것이요, 어렵습니다. 신자로 살려면 단 한순간도 긴장을 풀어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잠깐 잘못하면 세상의 죄악에 물들어 버립니다. 예수 믿는 것, 신앙생활 하는 것은 거꾸로 내려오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것과 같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잠깐만 쉬면 우리의 신앙은 저 밑으로 그냥 곤두박질 쳐버립니다. 열심히 뛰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올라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시인, 이 시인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간구해야 되는 기도의 제목들을 한아름씩 다 안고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기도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탁 앉으면 그냥 가슴이 답답하고 눈물이 흐르고 주여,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이렇게 한숨이 나오는 그러한 삶을 살잖아요. 그런데 그런 모든 삶의 어려움으로부터의 구원은 어디서 올까요? 오직 여호와의 긍휼하심으로부터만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처럼 여호와의 긍휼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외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얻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언약 안에 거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늘 확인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악인들의 삶의 방식, 세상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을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백성임을 내가 확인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고 도덕적으로 바르고 윤리적으로 착하게 산다고 해서 깨끗하고 어려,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교회 밖에도요, 하나님 신앙 밖에서도 보면 정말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 많이 도와주고 자기의 재산을 허물어서 다른 사람을 돕고 보살피고 그런 이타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산다고 해서 깨끗하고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그리스도께서 피로 맺은 그 언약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 안에 들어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마음의 감동이 확 생겨서 하나님이 막 믿어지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런 구원의 확신이 생기는 거 기대하지 마세요. 구원의 확신은 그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구원의 확신은 언제 생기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대로 의롭고 신실하게 살아갈 때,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산다고 해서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한 신실한 삶을 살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 백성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다윗처럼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않고 간사한 자와 함께 동행하지 않으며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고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렇게 살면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롭게 된 하나님의 의를 증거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주춧돌교회 모든 지체들, 형제, 자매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의를 증거하는 삶을 다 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구원과 긍휼을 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처럼요, 평탄한 데 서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고 고생과 고통이 항상 있는 세상이지만 그 파도치고 흔들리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의 두 발을 다윗처럼 평탄한 반석 위에 두고 거기에 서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송축하는 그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고통 많은 세상 속에 저희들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절실히 필요한 삶을 살아가는데 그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삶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백성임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고백하며 매일매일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 우리의 두 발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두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